잎사귀 사람 얼굴보다 큽니다.
예, 예. 아, 이게 뻣뻣해야 돼요.
이게 되게 빳빳해요, 이게. 예.
실제 이래야 이게 저
예.
싱싱하거든요.
어, 예, 잎사귀 정말 싱싱하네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예.
두께도 엄청 많이 더
예, 예, 두께도 두껍지만은,
두께도 좋고.
대단하네요, 정말.
이거, 그래가지고 그걸 치니까 이렇게 이파리가 튼튼하고, 이렇게 지금 병이 일체 없잖아요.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예.
요것도 다 저희 제품 쓰신 거잖아요.
예, 여기도 콤비 균도 들어가, 콤비 생육 백 퍼센트, 이거를 봄에 관주 두 번 정도 하고, 또 입술 엽면 시비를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엽면 시비 합니다.
예. 예. 관주 두 번. 예. 한 달에 한 번 정도요.
예, 엽면 시비.
와, 잎사귀, 잎사귀 사람 얼굴보다 큽니다.
예. 예, 예. 큰데, 큰데다가 이게 뻣뻣해야 돼요.
그리고 되게, 되게 빳빳해요, 이게. 예.
실제 이래야 이게 저
예.
싱싱하거든요.
어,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잎사귀 정말 싱싱하네요.
예.
두께도 엄청 많이 더 이게
예, 예, 두께도 두껍지만은,
두께도 좋고.
대단하네요, 정말.
이거, 그래가지고 그걸 치니까 이렇게 이파리가 튼튼하고, 이렇게 지금 병이 일체 없잖아요.
콤비 생육 백 퍼센트 흡수.
콤비균 프로, 예, 그거를 아예 고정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정도 집어넣습니다.
예. 예.
한 달에 한 번씩
예, 예, 예.
아, 잎사귀 정말 깨끗해요. 병 하나 없이.
병 없어요.
예.
병은 없어요.
아, 정말 깨끗하네요. 약을 지금 그러면 엽면 시비로도 약을 하셨죠?
병은 없어요. 엽면 시비를 하죠.
예.
이거는 이게 한 개 노균이 보이네. 이거는 이거 노균이 아니고 나무 잎을 이거 순을 따내다가 부러져서 그래요.
아, 부러져 가지고 이미 그냥 타 들어간 거예요.
아, 부러져서 그래. <laughs> 예, 타, 병이 아니고 타대요.
병은 아니고. 아, 와, 근데 진짜 깨끗하네요.
예, 깨끗합니다.
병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와, 파리가 노, 노릇으로 한 것도 하나도 없어요.
그, 그, 좀 전에 이런 걸 땄기 때문에 없고, 예, 있는 거는 가끔 한두 개 보입니다.
예, 예, 예. 음.
그거는 전혀 안 보이진 않습니다.
야, 이거 포도, 포도가 커지는데도 이파리에 큰 도움을 하는데, 와.
<laughs> 예. 그래, 이게 이파리, 잎이 광합성을 잘해줘야 이게, 이게 굵어내거든요.
예. 맞습니다.
두께도 엄청나네.
이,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열어볼 수 있을까요?
이거 저 입구에 가도 있고, 열어봅시다.
아, 이거 두더지 때문에 해놓으신 거구나.
두더지가 많아요.
예, 딸랑딸랑.
예, 예.
이거, 이게 이제 이러고 치면은, 이 기둥이,
예. 보다시 한번 하면, 예, 내려오고 여기 당도가 들고 있어요. 먹기 싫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와, 다, 다 벗겨보시죠, 그냥.
음,
이야, 이거 정말 잘 키웠습니다. 지금 아직도 이제 수확하시려면 좀 멀었는데, 여기서 이제 과가 더 훨씬 커지는 거 아니에요?
멀었죠. 예. 멀었. 그렇죠. 더 커지죠. 예.
예, 와, 근데,
콤비 생육 백 퍼센트 흡수 천하무적 세트 쓰고 과두 좀 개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어때요?
여기 한 육백 평 되는데 한 구천 개, 구천오백 개 달리거든요.
예. 구천 개, 구천오백 개요.
예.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는 몇 개나 달렸을까요?
작년보다 한 이천 개 더 받아, 더 달았죠.
예?
한 이천 개 정도 더 달았, 많이 달았다고. 더 많, 예, 예, 예.
아, 올해가? 그러면 옆에까지 하면 총 지금 관리하시는 샤인머스켓이 몇 평이나 되세요?
예. 많지는 않습니다. 안 돼. 예, 예.
지금 수확량은 지금 열매 달린 수확량도 훨씬 많다 그 말씀이시잖아요.
그래, 많죠.
예.
많고, 지금 열매가 내가 막 가서는 좀 튼실해 보이는데 딴 사람도 더 굵다 이카니까 <laughs> 난 또 내가 또 마음을 모아고 그래서 가만히 입 다물고 있어요, 그냥.
예. 아, 가만히 있다는 거.
예, 예, 예.
좋은 거는 공유하셔야지 혼자 하시는 게 아니라.
예. 그래.
예. 밭도 되게 깔끔하고.
이거 보다시피 습을 항상 유지시켜 주거든요.
습을요?
예, 유지시켜 주고 한 오 년 정도 일 해보니까 방식이 생각나.
아, 수분을 항상.
그래가 물도 딱 맞춰주고.
그러면 물은 대략 한 달에 몇 번 정도 주신가요?
아니요, 요 사이는 이틀에 한 시간 정도 넣습니다.
이틀에 한 시간, 여름철에는?
예, 예, 아니, 여름이나 여름 이틀에 한 시간 정도 물 관주해 줍니다.
와, 이틀에 한 시간 정도 물을 관주 시설로 쭉 뿌려주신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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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밑에 보면 또 점적이 들어있어요.
아, 또 밑에 점적이 들어있고요.
예, 예, 여기 보면 보이죠?
이게 포도가 수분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예. 물을 좋아하죠. 그건 점적이거든요.
아, 여기로 그러니까 콤비 생육 백 퍼센트 흡수, 그 다음에 콤비 균을 관주로 밀어주시고.
예. 이리도, 예, 이리도 넣고, 엽면 시비도 하고.
엽면 시비는 총 몇 번 하셨어요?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합니다.
전에 갔던 밭분이 노균병이 워낙 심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예. 예.
노균만 지금 그것만 가을 장마에 노균만 지금 안 오면은
그래서 노균이 아주 노이로제가 생겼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균
노이로제 됐어요. 노균만 아니면은.
예.
그분이 콤비균을 쳐서 이제 멈췄다고 하시는데, 확실히 거기하고 여기 차이점 뭐냐면은, 예, 예, 맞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사전에 내가 예방했, 예방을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아예, 아, 들어오지를 못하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미리 예방하시면, 이렇게 병이 오기 전에 예방하시면 깨끗하게, 예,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이거, 예. 이것도, 이것도 부러진 거거든요. 예, 예, 예. 이거 보시, 보다시피, 이렇게 부러졌거든요.
예. 여기가 이제 부러진 데는 이건 병은 아니고 부러져 가지고 노란 잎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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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병이, 병이에요. 병이 아닙니다. 예,
뭐 깨끗해 가지고 이런 것도 부러져 가지고 어디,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
예, 예. 부러져, 부러져서 그런 거예요.
이거 보여드려야 돼.
예. 어, 부러, 부러졌어. 부러, 부러졌어.
예, 부러져 가지고 아예 그냥.
다 부러져. 이게 작업하다가 부러뜨린 거예요.
예.
그러니, 그 다음에,
익었으면 내 송이 따갈 만한데 아직 익지도 않고.
이것이면 내가 다 되면 되는데.
<laughs> 예. 와, 이것도 빵 보세요.
그래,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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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예.
빵. 빵이 장난 아닙니다. 차후에 그러면은 몇 번 정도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약을.
지금 이제 후기 비료하고 생육하고 백 퍼센트를 이제 당도를 올리기 위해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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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당도 증가제로는 백 퍼센트 흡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백 퍼센트 그걸 이제 넣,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이야, 이파리가, 야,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예.
이게 사람 얼굴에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잎이 허블허블한 거 아닙니다.
두께도 그렇고.
잎이 빳빳합니다. <laughs> 바늘하고 달라가.
예. 그러니까 이파리가 빳빳해요. 이게.
예.
예. 이게, 아, 여기도 포도 좋네.
이거 보세요. 이런, 이런 겁니다.
상당히 이쁘게 깔끔하게 자랐습니다. 이것도 지금 약간은 물컹물컹한데 이제 알이 좀 덜 찼기 때문에, 예, 이제 차게 되면은 깡깡해지고.
아니, 아니, 그 덜 찼죠. 요 지금 당도, 당도가 지금 생기고 있거든요.
예, 예.
여기서 내려오고 이제, 요게, 요게 요쯤 내려오면은 따르면 되거든요.
아, 이 정도 이런 노란 부분이,
예, 노란 부분, 남, 목, 목질이 이제 이만큼 내려오면은 다 익었는 거예요.
음, 지금도 당도는 이, 그러면은 갈대 몇 송이, 갈대 몇 송이 아닙니다.
그 약간 있죠. 약간 있는데, 아직까지, 아니, 지금 따서 또 먹지를 못 하잖아요. <laughs> 맛이 없으니까.
아닙니다. 예. 아, 근데 진짜 밭이 깔끔합니다.
만져보세요. 뭐.
아, 거의 뭐 부채로, 잎사귀 부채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이파리.
작업하다 떨어진 거예요.
예.
큰 것도 큰 거지만 너무
<laughs> 예, 다 좋아요.
그러니까 과채류뿐만이 아니라 엽채류도 그렇고 모든 작물들은 잎이 조, 좋아야 되잖아요.
예, 잎이 중요해요. 예, 잎이 좋아요.
잎이 좋아야, 잎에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양분을, 예,
예, 잎이. 영, 잎이 좋아야 영, 영양을 흡수하고 하지. 잎, 잎 나쁘면은 광합성을 못 하니까 안 되죠.
예, 맞습니다. 근데 또 잎이 좋아지기 전에 좋아야 될 게 토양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 그렇죠. 땅이 좋아야죠.
예, 땅이 좋아야 되잖아요.
땅에 또 일반 퇴비도 들어갔고 영양제도 좀 넣었지만은 그 백 퍼센트하고 그거는 기본으로 이월 달부터 넣었거든.
예. 아, 아, 저희 천하무적 세트를 더 쫙 토양에, 예, 전면에 딱 소독하는 것처럼 싹 뿌려주고, 콤비균 같은 경우는 모든 균들을 잡아주는 거고, 콤비 생이고 뭐 미생물로 다시 땅이 좋아지게 활착시키는 거고, 백 퍼센트 흡수는 연작장애.
예. 예. 이월 달부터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이거, 예, 예, 이거 저 차광막 까기 전에 아예 딱 뿌리고 나서 깔았는 거예요.
예. 그 대표님이 제가 볼 때 요 동네에서는 제일로 좋을 것 같아요, 포도가.
다른 사람 좋은 사람 있겠지, 뭐. <laughs> 예, 예.
사장님 하나 물어봅시다. 작년에도 잎사귀가 이랬어요? 저희 거 올해 처음 썼잖아요.
처음 썼죠.
비교했을 때 어때요?
예, 예.
이 두께나 이런 게?
작년에도 이파리는 컸는데 두께는 이만큼 안 됐어요.
안 됐죠?
안 됐어요.
아,
아, 난 처음 봐서 그래요. 또.
여기 두께가, 이파리는 커도 두께가 얇았는데,
아. 예, 예, 이 맞으면 보닥보닥하거든요.
예.
그래, 다른 사람도, 어, 그 옆에 딴 밭도 있지만은,
이 두께가 어마어마해, 진짜.
네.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어, 옆에 떴으니까 비교는.
아, 이대로 영상을 안 끄고 한번 가볼게요. 옆에 밭 어디, 어딜까요?
옆에 여기요.
아, 여기요? 아, 여기 한번 가보시죠.
앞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여기는 지금 저희 제품 안 쓴 데인가요?
예, 안 썼는데, 예.
아, 안 쓴 데.
화관을 못 벗어갖고, 아, 못 들어가겠네.
아, 여기 못 들어갑니다. 아, 아쉽네.
아이, 여기 만져봐. 틀려. 부들부들한데 뭐.
여기 이 밭 자체는 이파리가 좀 더 노랗고, 육안으로 보셔도 좀 노랗고, 그 다음에 잎이 단단하지 않고 이렇게 좀 말랑말랑 부들부들하네요.
저 밑에, 밑에 밭도 있어요.
어, 그, 열어버렸어요?
여기 한 장만 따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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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놈을 따서 저기로 갖고 가봅시다.
저희 거 하나만 나오시죠.
비교가 안 되죠.
네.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잎 크기도 비교가 안 되지만 잎 두께, 두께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이거는 이파리가 까말 정도로 아주 진한 녹색인데 이거는 약간 노르스름합니다. 이것도 분명 여기 샤인머스켓 밭도 분명히 잘 키우신 건데 저희 거랑 비교하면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예. 나고, 아, 이렇게 보니까 확실하네.
예.
노르스름하고 <laughs> 저희 제품 사용한 처리구, 미처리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
네, 잎 차이가 많이 나네요.
소리가 들리, <laughs> 소리가 들리.
소리 자체가 틀림.
이거는 꼭 그 옷 찢을 때 그런 느낌. 요거는 옷을 찢을 때 그런 느낌. 요거는 그냥 뭐 종이짝 찢을 때 그런 느낌. 아, 정말 잘 키웠습니다.
맛이 좋아야 되는데.
이제 당도 증가제로 백 퍼센트 또 한번 하시고, 이제 수확할 때, 그 수확하실 때 꼭 미리 연락 좀 주세요.
네, 할 거예요. 지금, 지금 저 갖다 놓고 있어요.
연락 안 주고 수확 다 해놓고, 다 해놓고 영상 찍으러 와가지고 포도 하나도 없을 때 영상 찍으면 의미가 없어요.
<laughs>
당도 측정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저도 좀 먹어보라고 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확 기간 때 와가지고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대표님, 우리 그 복숭아 선도이지제, 예, 선도이지 이 탄입니다.
예, 예. 또 아니요. 여기 안에, 안에 있습니다.
이 탄은 예, 저희
그게 중요한 거지.